자, 안녕하세요, 건축주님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지금부터 가평 신상리 건축주님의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와, 박수 쳐주세요. 와.
와!
아,
<laughs>
네.
그 뭐 미리 어떤 이런 집을 지어야 되겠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그 킨텍스 하는 건축 박람회를 이제 갔었죠.
네. 네.
가다 보니까 이제 그 윤성이 그래도 제일 뭐 물론 뭐 딴 업체도 있었지만 그 내 마음에 그래도 제일 들었다고 봐야죠.
네. 사모님은 또 뭐 어떠셨어요?
아, 저도 이제 박람회 가서 뭐 딴 업체도 보고 했는데 그래도 윤성이 제일 나은 것 같아서 윤성을 선택하게 됐어요.
네. 네. 아, 그러셨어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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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감사합니다.
딴 게 아니고 뭐 일단 맡겨놓으면 건축주가 그렇게 신경 안 쓰고 알아서 뭐 다 해준다는 거 그냥 저 뭐 시작부터 끝까지 그게 뭐 제일 말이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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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드셨고.
예, 그렇지. 뭐 사실 뭐 건축 과정에서 뭐 와봤을 때 마음에 안 들고 간다면, 응? 그거 좀 그렇잖아요. 그게 서로 간에 불편하고 한데
네. 네, 그렇죠.
단지 한 가지 좀 뭐 있어. 글쎄 우리가 직접 뭐야 본사를 찾아가갖고 박수용 대리인가요?
네.
그래갖고 뭐 장시간 물론 뭐 안에 그 인테리어 부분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그래도 제일 장시간 뭐 얘기했다 할까 만남이 있다 할까 하다 보니까 그래도 제일 뭐 많이 기억 남다 할까.
기억에 많이 남으시고.
예.
사모님도, 네.
그렇죠. 박 대리님이 아주 친절하고 꼭 내 딸 같았어요.
네. 아.
나는 그래서 내가 <laughs> 며느리 진짜예요.
내가 며느리 삼고 싶다 그랬어.
며느리 삼고 싶을 정도로.
아니 내가 우리 사람한테 그랬어.
어,
아, 그랬어요?
아유, 저런 뭐 며느리면 뭐 참 딱 좋겠다.
아니, 어,
아드님은 아시는 내용이에요?
아니 몰라.
<laughs> 예.
심성이 박 대리님이 참 고운 것 같더라고.
그래.
내가 겪어보니까 아이고 그래서 아이고 대리님 같은
아.
그럼.
저런 아가씨를
아, 얼굴 이쁘지.
예,
<laughs>
마음씨 좋지.
피부 좋죠. 예.
그것도 부모 공경할 것 같지.
예.
딱 뭐 봐도 알잖아.
아.
아, 그게 그걸 두 말을 나와 있나?
제가 기분이 좋네요.
<laughs> 응?
<laughs>
일단 제가 뭐 신경 썼던 건 내부 그 설계 부분에서 내가 그래도 좀 그래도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러셨어요.
설계 부분이.
사모님은, 예, 말씀하세요.
쉽게 얘기해서 뭐 어떤 집 딱 들어가면 뭐 기본 응접실이 있는데 바로 화장실이 딱 이렇게 하는 게 난 그게 제일 싫더라고. 응접 다 거실에 다 있는 데서 바로 그 화장실이 보이고 말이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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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요건 그런 건 전혀 없잖아요. 거실하고 완전히 그냥 뭐 별도로 딱 돼 있으니까 그 점이 제일 또 설계 부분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다고 하죠.
그렇죠. 예. 네.
그리고 또 다락방 쪽에서 또 뭐야 그 뭐야, 천창.
천창. 네.
그 벌써 뭐야 상상하기엔 아, 그 누워서 이제 별을 갖다가 이제 뭐 한여름은 그 초롱초롱 별을 볼 수 있겠구나 그런 상상도 하겠는데, 근데 막상 보니까 별이 안 보이더라고.
네.
<laughs> 어?
<laughs>
밤에 와서 내가 보면 이게 뭐 미세먼지 때문에 그런지 뭔지 별이 안 보여요.
날씨가 안 좋았나? <laughs>
별이.
아, 창은 깨끗한데 구름이 많이 껴서 그랬나 보네.
응? 참. 그래요.
오실 때마다.
아니, 우리나라가
네.
전체적으로 그래 지금.
이 별이 잘 안 보여, 밤에. <laughs> 잘
<laughs>
아, 우리나라 어디 저 강원도 십진 산골 가면
안 보여.
안쪽으로 들어가야 돼.
모를까.
네.
이 주위에서는 뭐 서울도 마찬가지였지만 밤에 그 별이 안 보이더라고.
네. 쏟아지시지 보여야 되는데 그거 좀 아쉽네요.
그래.
<laughs> 네.
그런 걸 상상했었는데. 뭐 다른 거겠습니까? 이거 제가 짓게 된 것도 어떤 좀 힐링이랄까요?
네.
그런 의미에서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와갖고 이제 기거를 하는데, 하여튼 뭐 이걸 잘 갖고 나가면서 하여튼 저기 뭐 정신적으로 안정된 그런 앞으로의 삶, 그런 걸 좀 추구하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 사모님의 꿈이 있다고 하면, 예.
아, 저는 이런 조경 쪽에 관심이 많거든요.
네.
제가 아파트에 지금도 아파트에서 요 전원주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살고 있지만, 전원주택을 짓고 나니까 이게 조경 같은 거 내 맘대로 꾸밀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이 우리 집에서 요 저기 신상리 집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이거 꽃도 가꾸고 제가 좋아하는 뭐 이런 정원 같은 거 꾸미면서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.
네.
네, 네, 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또 뭐
네, 네.
네.
아파트 단지에서 들어보지는 못한 소리 있잖아요. 특히 새 소리
새소리.
새소리라든지 바람소리라든지.
같은데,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까치 소리밖에 못 들었어.
예. 아.
근데 여기 오니까 여러 가지 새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또 뭐라 하더라? 응? 뻐꾸기도 있겠지만, 오케이 사장 말로는 그 소리가 있는데, 뭐 홀딱 벗고 새라 그래요.
네.
응? 듣기에 따라서는 꼭 또 그렇게 또 들려.
음.
어? 응? 응?
어,
그렇게 들려. 응?
그런 것 같기도
어,
어?
하고. <laughs>
아니, 막 그래, 그 사장님은.
아니 그러니까 그 소리가 자꾸 들리는데 오케이 사장이, 사장님 저게 무슨 새인 줄 알아?
어, 어.
난 모른다 그랬더니 저게 홀딱 벗고 새랍니다. <laughs> 아 이러더라고. 그러니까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그런 것 같아. 그 소리가 또 맞아. 지금은 안 들리는데 오늘은 또 새 소리가 좀 그러네. 그러니까 하여튼 새 소리, 뭐 바람 소리 이런 게 하여튼 참 좋습니다. 저는.
굉장히 좋으시겠어요. 앞으로 지금 두 분 웃음 잃지 않으시도록 우리 윤성하우징에서 잘 관리를 하겠고요. 건축주님께서 앞으로도 이제 건강히 그리고 앞으로 남은 가평 신상리 주택에서 앞으로 많은 일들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가평 신상리 주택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와. <laughs>
와.